개인회생 임대인 전세금 반환 청구 우선순위는 개인회생 절차가 진행 중인 임대인의 전세금 반환 청구는 일반 채권과 달리 우선 변제권이 인정되는 경우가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임차인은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른 우선 변제권을 통해 파산재단이나 개인회생재단에서 일반 채권보다 먼저 변제받을 수 있으나 임대인의 담보 설정 여부, 개인회생 계획 승인 여부, 다른 우선 채권 존재 여부에 따라 실제 회수 순위가 달라집니다. 실무에서는 법원의 전세금 채권 신고를 정확히 하고 임대인 재산조사 및 압류 가능성을 함께 검토해야 하며 개인회생 변제 계획에서 임차인의 우선 변제권이 반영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채권 신고 절차와 우선 변제권 확보 전략을 체계적으로 설계하면 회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으며 초기 대응과 문서 준비, 법원 제출 과정에서의 오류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